자, 오늘은 저희가 목재 공장을 제가 좀 소개 좀 시켜드리려고. 이거는 저희 회사가 사업부가 두 개가 있습니다. 헬리오스라는 스쿠버 다이빙 사업부하고 그 다음에 사우나 관련된 뭐 공장, 저희 공장 전경입니다. 다 여기 사우나 생산하고 스쿠버 생산하는 거고, 여기는 수영장입니다. 수영장. 사우나 아니 스쿠버 장비를 생산해서 이제 수압 테스트에서 누수가 일어나는지 보는 그 수영, 수영장이고, 요건 나중에 또 제가 짬으로 보여드리고, 저희가 공장이 보면 이렇게 마당이 있는데 이 다 목재가 들어오면 이 마당에 다 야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사우나 공장들은 이 마당이 커야 돼요. 이 마당이 없는 공장들은 그냥 어셈블리 하는, 그냥 조립만 하는 공장인 거죠. 어, 제조 공장이 아니라 조립, 창고에서 조립만 하는 거고, 이렇게 창 마당이 크거나 건물이 커야지만 사우나를 제작할 수 있는 공장인 겁니다. 이게 저희 공장이고, 일 층은 사우나를 생산하는 공장이고 이 층은 조립을 하는 공장입니다. 저 끝부분은 창고고 이쪽 중간 부분은 스쿠버 다이빙을 제조하는 그 재봉? 봉제 공장이 있는 겁니다. 자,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이 공장으로, 목재 공장으로 들어가는데, 이 원래 사우나 공장에 보면은 목재 공장이 커야 됩니다. 아, 춥네요. 자, 이거는 사우나 판넬을 제작을 하면 이 사우나 표면을 갖다가 저 뭐냐 사, wide belt sander에 표면을 연마를 하는 겁니다. 표면을 연마를 하면 표면이 이렇게 약간 곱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사람이 해야 될 샌딩을 이게 기계가 표면 연마를 해주는 거죠. 아주 표면이 이쁘게 나오는 작업을 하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자, 저 두 개는 건조실입니다. 예, 나무가 원목으로 오게 되면 젖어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함수율 십오 퍼센트로 떨어뜨리는 그런 건조를 하는 건조장이고, 여기는 이제 뭐 나무, 이게 적산목이네요. 약간 갈색빛을 띠는 거는 적산목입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다 나무를 재단하고 보관, 이렇게 큰 나무를 갖다가 옹이 있는 부분을 잘라 가지고 옹이를 빼내면, 자르면 이렇게 길이가 어떤 건 긴 게 나오고 어떤 건 짧게 나오고 해서 이렇게 길이 재단을 다 해둡니다. 그래서 아, 육백오십 이상이 나오면, 나오면 반신욕기를 쓰는 거고, 육백오십 이하면 반신욕기를 쓰는 거고, 육백오십 이하 이상이면 전신 사우나를 쓰는 겁니다. 이렇게 다 옹이를 제거한 나무들이 여기에 창고에 보관되어 있는 겁니다. 자, 목재 쪽 간단하게, 예, 설명드렸고, 아, 예. 그리고 그 재단이 끝난 목재를 갖다가 이제 가공을 하는 건데, 그 보통 그, 어, 이런 기계를 한국에서는 조그만 회사들은 갖고 있지 않죠. 아유, 여기에 다 목재를 갖다가 생산하는 곳입니다. 목재를. 자, 저 제품은 몰더기라고 하는 건데, 몰더기 생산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런 네모난 각재들이 들어가서 이렇게 루바가 나오는 겁니다. 이런 몰더기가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가 있습니다. 이 네 개가, 어, 이 네 개의 몰더기로 바쁠 때 그냥 나무의 형상을 쫙쫙 뽑아갖고 대량 생산하게 되는 겁니다. 자, 오늘은 뉴젠 사우나 목재에 대해서 설명드렸고, 다음에는 이 건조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